잘 자.
뭐야?
부산에 가시죠. 뭐 하면 되지. 응?
하는 순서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두 사람을 위해서.
I love you, baby, and if it's quite alright, I need you, baby. To warm the lonely nights, I love you.
자, 여러분 박수! 박수!
지안이 거.
엄마, 우와. 공룡, 여기 그림 공룡 그려져 있다.
음, 공룡이다.
응.
벽에서 튀어나왔네.
응. 엄마 됐어.
어, 예쁜데.
그래도 엄마
고고.
엄마 공룡 아니야.
공룡, 아, 안녕. <laughs> 공룡 안녕.
엄마, 엄마 집에 갈래. 아!
으아. 어, 깜깜해졌다.
엄마 나 집에 갈래.
<laughs> 어, 깨끗이 닦아줘, 얘들아.
엄마 없어지는 거야?
어, 없어져.
어? 엄마 없어져 이거.
진짜? 이게 뭐야? 야.
엄마 일로 와.
엄마는
아니. 엄마 손 닦고 가. 안 되네.
아, 아기 공룡 있네?
아직 나 바깥쪽에 바깥쪽에 안 들어왔네. 나 너무.
전이 공룡 나라에 있는 것 같아.
나 지금 공룡나라잖아.
아, 멋진데?
엄마,
아니, 친구들 발 봐봐.
나 수연아, 이거 넣고 가자. 이제 없다.
잘했어요.
가자.
아니.
집에 갈.
네.
나연아, 언니 간대.
감사합니다. 암냠냠냠냠냠. 맛있어요.
저도
암냠냠냠냠. 맛있어요. 누나가 차려준 거야.
아직 아직 그거랑 세트가 어, 저 아직 안 나왔는데 세트?
더 나와야 돼? 어, 더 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 멋진 조식 같아요.
엄마, 엄마 나 이거 있어. 열두 달, 열두 달 너무 아이.
어?
눈 보이다.
몰라?
할 거야.
안 괜찮을 거야.
엄마, 할 거야. 어, 아, 나 그렇다. 괜찮을 거야.
안 괜찮을 거야.
난, 응, 응, 응.
냠냠 냠냠냠냠냠 냠냠냠 냠냠냠 냠냠냠냠냠냠.
지안이야, 뽀뽀도 먹어.
엄마 나 콩 먹고 싶어.
콩 먹어줄까?
응. 줘.
가자, 빨리야.
아우 냄새. 엄마 리모 봐. 엄마 누구 맞출 수 있어? 어, 어머 리모다. 엄마 떠줄래?
또 줄래?
어. 엄마가 나 떠줄래? 물고기한테 마, 많이 먹으라고 떠줄래? 많이 먹으라고 떠줄래?
그래, 손 대봐. 야. <laughs> 야.
엄마. 엄마!
아이고.
그렇게
냄새?
없어. 일로 와. 이거 작은 애다.
지안이도 줄래?
응. 얘네를 달래. 보여줄까?
아,
응, 하나 비켜봐.
<laughs>
누나 줄게. 아, 지안아 누나 줄게.
응.
어, 어.
지안아 내려와. 누나, 누나 먼저 하자.
아니 누나. 엄마 나 이것 좀. 이것 좀 까줘. 오.
와, 어떡해.
엄마 나도 먹었어. 느낌이 너무 이상해.
와, 지안이가 닥터피쉬도 하고 대단한데? 어, 지안한테 왔어?
엄마 누가 먹었어? 어, 여기 세 개 있다. 어, 어, 어.
어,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어, 세 명이서 다 먹었어. 엄마, 얘랑 얘랑 얘.
진짜? 진짜.
같지 않아? 봐봐.
귀뚜라미 같아.
클릭 S 클릭 클릭 S.
엄마, 손가락에 먹었어.
나는 클릭 S 클릭해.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낮에 밥 먹어도 되니까 더덕김가.
더 진짜 뜨거.
어, 따뜻해.